오 화, 정의의 수호천사 조이.
조이, 나 드디어 세상으로 갈 수 있게 됐어.
그게 정말이야?
물론이지. 세상에 내려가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일할 거야. 정말 멋지지 않아?
루시엘, 내가 전에 말했지만 세상은 위험하다고. 꼭 세상으로 내려가야겠어? 여기서 편하게 있을 수 있는데 왜 굳이 험난한 길을 가려고 해?
조이, 전에 말했지? 내가 세상으로 가면 너도 같이 가겠다고 말이야.
어? 어, 그랬지.
어때?
뭐가?
나랑 같이 세상으로 가는 거 말이야.
저기, 난 사실 부모님이 세상에 수호천사로 내려가신 후 천사의 기억을 잃고 타락해서 결국엔 다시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에 가고 싶지 않아.
아, 그랬구나. 그럼 조이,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나중에라도 와줄 수 있어.
미안하지만 그건 장담 못해.
조이, 세상에서 기다릴게. 꼭 나한테 와줘. 난 널 꼭 알아볼 거야.
루시엘, 가지마. 가지 말라고. 가지마. 가지마, 루시엘.
여보세요, 루시. 아, 마도진입니다.
루시? 어머, 마도진 씨 천사 이름도 기억났어요?
뭐라는 거야? 꿈을 꾼 것뿐이야.
꿈이요? 무슨 꿈이요?
시시콜콜하게 설명할 기분 아니니까 용건이나 빨리 말해. 무슨 일로 꼭두 새벽부터 전화해서 단잠을 깨우는 거야?
마도진 씨 잊어버렸어요?
뭘?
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천사의 임무를 수행하러 가기로 했잖아요. 집 앞이에요. 마도진 씨 운전할 줄 알죠?
운전?
오늘 만날 사람은 보라예요.
보라. 보라는 그 길고양이 새끼 이름 아니야? 보라가 사람이었어.
길고양이 이름 아니고 김보라. 십육 세 여학생이에요.
걔는 무슨 천산데? 사람들의 마음을 보랏빛 향기로 물들이는 천산가?
나쁜 학생들이 보라를 물들이려고 하고 있죠.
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?
마도진 씨의 첫 임무예요. 보라를 학교폭력에서 구해주세요.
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요. 이제 나 좀 그만 괴롭혀요.
이제 나 좀 그만 괴롭혀요. 목소리 겁나 웃기네.
입 다물고 더 괴롭힘 당하기 싫으면 당장 가서 담배 가져오라고.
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잖아요. 왜 자꾸 나한텐 나쁜 짓 시켜요?
그걸 몰라서 물어? 너네 가게에서 담배를 파니까 그런 거잖아. 우리한테는 담배를 안 파니까.
엄마가 알면 난 죽는단 말이에요.
야, 안 가지고 오면 넌 우리한테 죽어.
어이, 꼬맹이들 여기서 뭣들 하는 거야?
저건 뭐야?
허, 자식 보게. 야, 이 자식아. 위로 보나 아래로 보나 내가 너보다 훨씬 어른인데 저거? 너 지금 나를 물건 취급했냐?
신경 끄고 가던 길이나 가시죠, 어른.
못 가겠다면?
우리가 지옥으로 보내줄 수도 있고요.
너희들이 뭘 모르나 본데. 나 천국 출신이야. 이래봬도 내가 천사였다고. 고로 정의의 이름으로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이 말이야.
세일러문이야, 뭐야?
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말해줄게. 김보라, 그러니까 저 착하고 순진한 학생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겠다 이 말이야. 오케이?
뭐래?
어이, 학생들.
저건 또 뭐야?
나 예쁜 경찰 누나야. 학생들 경력이 화려하던데 김보라 학생 집이 슈퍼한다는 걸 알고 술 심부름, 담배 심부름도 모자라서 빵 셔틀에 가게 계산대에서 돈도 훔쳐오게 하고 거기다.
아씨, 진짜 경찰이야?
야, 빨리 튀자.
뭐 어디들 가려고? 나쁜 짓 하고 도망치면 안 되지. 십 대라고 방심하지 마. 나쁜 짓 하면 누구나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야. 조이 경찰님 얘들 잡았어. 나 잘했지. 임무 완료?
완료. 여보세요? 네, 네. 알겠어요. 지금 당장 갈게요. 마도진 씨, 얘들 넘기고 나랑 급하게 가볼 곳이 있어요. 무슨 일이에요?
할머니께서 떠나기 전에 마도진 씨를 꼭 보고 싶다고 하셔서 연락했어요.
떠난다고?
네, 이제 갈 시간이 됐어요.
마도진 씨가 천사의 임무를 잘 수행해서 할머니가 무사히 천사로 복귀하게 된 거예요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? 그럼 할머니가 떠나는 걸 축하라도 해야 된다는 거야?
도진아, 사람은 태어나서 누구나 죽지만 그게 다가 아니란다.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중요했던 게 바로 너를 잘 키우는 일이었어. 타락하지 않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천사로 잘 키워내는 거. 그게 이 할미 임무였단다. 덕분에 내가 하늘의 천사로 복귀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맙다. 할미가 먼저 가서 기다릴 테니까 우리 도진이도 멋진 천사 돼서 나중에 만나자꾸나.
할,
그래, 도진이 마음 다 알아. 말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알고 있어.
할머니.
그래, 도진아, 여기 계신 천사분들하고 꼭 멋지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고 오거라. 알겠지?
네, 할머니.
도진아, 사랑한다.
할머니, 할머니.
이 아름다운 세상에 힘이 되고 위로가 돼주는 사람이 있는 것은 행복입니다. 하지만 혼자라고 힘들어하지 마세요. 이 아름다운 세상의 주인공이 바로 당신이니까요. 카리조마이 천사들은 육 화에서 계속됩니다. 육 화에서 또 만나요.